안녕하세요, 한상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는 볼보 이엑스 삼십입니다. 이엑스 삼십은 볼보의 새 전기차죠. 그동안 볼보에도 전기차가 있었는데 이렇게 전용 플랫폼의 전기차는 이엑스 삼십이 처음이고요. 플랫폼은 에스이에이를 공유를 합니다. 그리고 전장으로 치면은 역대 볼보 중에서 가장 작은 차이기도 하고요. 이엑스 삼십은 싱글모터와 듀얼모터 두 가지가 있는데 국내에는 우선적으로 싱글모터만 판매가 되고요. 듀얼모터는 고려 중이라고 합니다. 특히 이엑스 삼십은 국내에 처음 출시됐을 때보다 가격을 낮춘 게 특징이죠. 트림에 따라서 최대 삼백만 원이 인하가 됐어요. 국내 트림은 코어와 울트라 두 가지고요. 지금 보시는 시승차는 울트라입니다. 가격은 오천백팔십삼만 원이고요. 이엑스 삼십의 외장은 볼보 특유의 단정한 디자인인데, 그러니까 새로 선보이는 디자인이긴 한데 기존 볼보의 디자인이 잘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좀 군더더기가 없는, 소위 말해서 스칸디나비안 디자인이죠. 이엑스 삼십의 메인 컬러는 바로 이 하늘색인데, 이번에 같이 놓고 보면은 의외로 하얀색도 괜찮아요. 보통 하얀색 하면은 뭔가 좀 치장이 덜 들어가서 약간 좀 렌터카 같은데, 이엑스 삼십은 하늘색뿐만 아니라 흰색도 생각보다 좀 느낌이 괜찮네요. 새로운 차종이니만큼 새로운 디자인도 적용이 되는데, 일단 토르의 망치로 불리는 엘이디 기본 형태는 비슷한데 이번에 이엑스 삼십에 새롭게 디자인이 됐고요. 그리고 보통 전기차는 앞쪽이 상당 부분 막혀있는 경우가 많잖아요. 이 차도 그렇습니다. 근데 특징 중에 하나가 볼보 로고예요. 이게 기존의 내연기관 차들에 비해서 기본적인 디자인 틀은 같잖아요. 근데 확실히 이게 전기차 특유의 그런 디자인이어서 그런지 좀 더 미래적이긴 합니다. 이엑스 삼십은 소형차에 해당이 되는데, 그러니까 국산차로 사이즈를 비교하면은 대략 이브이쓰리나 코나와 대략 비슷하거나 조금 작습니다. 특히 옆에서 보면은 이 컴팩트한 차체가 좀 잘 나타납니다. 특징 중에 하나가 보닛인데, 보통 전기차들은 내연기관에 비해서 보닛이 좀 짧은 경우가 많잖아요. 측면에서 보는 비율이 내연기관과 그렇게 큰 차이가 안 나요. 그리고 앞뒤의 overhang은 굉장히 짧게 설정을 했고요. 이엑스 삼십은 싱글모터의 뒷바퀴 굴림이고요. 그래서 이 충전구도 이 뒤쪽에 있습니다. 국내 실정에서 확실히 이렇게 충전구가 뒤쪽에 있는 게 좀 더 충전 편의성에서 편하긴 하죠. 이엑스 삼십의 배터리 용량은 육십육 점 킬로와트시고요. 일 회 충전으로 가능한 주행거리는 삼백오십일 킬로미터입니다. 기존의 볼보와 다른 것 중에 하나가 이엑스 삼십은 이쪽에 이엑스 삼십이라고 레터링이 붙었어요. 그리고 이 유리창 위쪽으로는 지붕까지 하이 글로시로 마감을 했고요. 앞쪽처럼 후면도 단정하고 군더더기가 없는 디자인이고요. 차체 대비해서는 저 테일 램프의 크기는 좀 큰 편이죠. 그리고 요즘에는 신차들이 트렁크 가운데 브랜드 레터링을 좀 크게 박는 경향이 있는데 이 차 역시도 그렇습니다. 이엑스 삼십은 전체에 걸쳐서 이 하단 쪽은 다 이런 식으로 어, cladding을 한 것 같아요. 타이어는 굿이어의 이피션트 그립 퍼포먼스 에스유브이, 사이즈는 이사오에 사십오에 십구입니다. 이 차의 사이즈를 생각을 하면은 타이어 사이즈가 좀 큰 편이고, 반면에 출력을 생각을 하면은 좀 적당해 보이고 그렇습니다.
예, 이엑스 삼십은 볼보의 새 전기차인 만큼 실내도 새 디자인이 적용이 됐어요. 기존의 볼보에서는 못 보던 디자인이고 또는 다른 브랜드의 차들과 비교해도 개성 있는 디자인입니다. 실내는 대시보드가 넓은 게 특징인데 보통 전기차들이 보닛이 좀 짧고 대시보드가 넓은 경우가 많잖아요. 이 차 역시도 그렇습니다. 특히 앞에 계기판이 없다 보니까 이 대시보드가 더 넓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따 설명을 드리겠지만 실내의 그 디자인 포인트 중에 하나가 앞에 사운드 바로 불리는 스피커인데, 스피커가 이 앞쪽에 쫙 펼쳐져 있잖아요. 이것도 디자인의 포인트 중 하나입니다. 내장재는 보통 친환경 차들이 그렇듯이 재활용 소재를 많이 사용을 했어요. 그래서 보통 재활용 소재를 많이 사용을 하면은 시각적으로 고급감이 좀 떨어지는데, 이엑스 삼십 같은 경우에는 이런 재활용 소재를 그러니까 최대한 좀 예쁘게 가공을 참 잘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전체적인 내장재가 시각적으로 보기에는 꽤 괜찮은 편이고, 앞쪽에 적용된 이런 소재를 만져봐도 약간 좀 푹신함이 있습니다. 완전히 푹신푹신한 건 아니지만. 그리고 대시보드라든가 도어 트림 쪽에 적용된 이런 디자인 있잖아요. 이거 자체도 뭔가 디자인이 좀 되게 예쁜 것 같아요. 뭔가 이것만으로도 약간 무드 조명의 효과를 좀 내는 것 같습니다. 이게 느낌이 약간 좀 대리석 같아요, 시각적으로. 모니터는 십이 점 삼 인치가 적용이 됐고요. 세로형 타입입니다. 요즘에 많은 차들이 그렇듯이 모니터 안에다가 다 통합을 시켰어요. 그래서 물리 버튼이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특징 중에 하나가 이 양쪽 송풍구의 디자인인데, 그 송풍구 디자인이 되게 독특하죠. 모니터 양쪽에 같은 라인으로 이렇게 세로형 타입으로 만들었고요. 이 조절 스위치 있잖아요. 이것도 이게 레버가 플라스틱이한데 약간 좀 고급감이 느껴지는. 그리고 이 모니터 같은 경우에는 세로형 타입이어서 일반적으로 요즘에 핸드폰을 많이 사용을 하는데, 스마트폰을 보는 것과 또는 사용하는 것과 거의 비슷한 그런 인터페이스입니다. 지금 보시는 게 홈 화면이고요. 그러니까 홈 화면 같은 경우는 크게 가운데 내비게이션이 가장 크게 표시가 되고, 요 상단에는 피알엔디, 기어 포지션, 그리고 속도계가 표시가 됩니다. 그러니까 테슬라와 약간 좀 비슷한 스타일인데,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가로형에 여기 조그맣게 속도계 숫자가 나오잖아요. 근데 그거보다는 좀 더 크죠. 그리고 이 상단 부분에 전기차 운행할 때 가장 중요한 배터리 잔량이라든가 주행거리가 표시가 됩니다. 여기서 곧바로 이렇게 다른 화면으로 이동을 할 수도 있고요. 테마 같은 경우도 이렇게 다크 테마, 차분한 view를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내비게이션은 티맵이 적용이 됐고요. 확실히 안드로이드 오토라든가 카플레이를 이제 연결해서 사용하는 것보다 이렇게 빌트인 티맵이 훨씬 더 사용하기가 편하죠. 예를 들어서 목적지를 안 찍으면은 구간 단속의 평균 속도가 안 나오지만, 이렇게 빌트인 같은 경우에는 안 나오긴 하지만 터널 안에서도 보통 핸드폰으로 사용하면 터널 안에서 끊어지잖아요. 근데 이엑스 삼십은 터널 안에서도 구간 단속의 평균 속도라든가 거리가 인식이 돼서 이제 표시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장점 중에 하나죠. 그리고 티맵의 인터페이스는 이제 핸드폰으로 사용하는 그 티맵과 이제 거의 같고요. 그리고 하단에 보시면은 예를 들어서 블루투스 미디어라든가 누그오토 등이 있는데, 보통 볼보가 그렇듯이 이 차 실내에서 빼놓을 수 없는 장점이 오디오예요. 이 오디오 같은 경우에는 이 급에서는 오디오가 가장 좋지 않나. 이게 무선으로 이렇게 연결을 해도 오디오가 아주 짱짱합니다. 오디오 출력이 천사십 와트인데 보통 이 급에서는 이렇게 천 와트가 넘어가는 차가 제가 알기로는 없거든요. 그래서 보통 볼보의 다른 차들이 그렇듯이 이 차 역시도 이 오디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특화된 그런 편의 장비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사운드바가 이게 앞에만 이렇게 쭉 있잖아요. 그러니까 스피커가. 그래서 뭔가 앞에만 들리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사실은 스피커가 앞에만큼은 아니지만 뒤쪽에도 있긴 있어요. 그리고 하단에 보시면은 누구오토라든가 풀로 또는 어시스턴트 이런, 어, 기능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주 사용하는 이제 카메라 같은 거는 이렇게 밖에 꺼내져 있어요. 울트라 트림 같은 경우에는 이 삼백육십 도 카메라가 적용이 되는데 보시는 것처럼 이 카메라의 화질이 상당히 좋습니다. 근데 가로형보다 이제 출력되는 면적이 조금 작은 것 같긴 해요. 근데 이 기능성 자체는 꽤 좋아요. 여기 보시면은 쓰리디가 있는데 쓰리디를 누르면은 이렇게 삼백육십 도로 차를 돌려서 볼 수가 있죠. 이거는 이제 뭐 수동으로 돌려도 되고요. 이걸 눌러서 되고요. 그리고 쓰리디를 끄면은 이렇게 앵글을 달리해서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하단에 보시면은 이렇게 위에서 내려다보는 이제 bird view 화면이 나오고요. 물리 버튼이 없기 때문에 모니터 아래쪽에 자주 사용하는 아이콘들을 이제 항상 배치를 했는데, 예를 들어서 이 아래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홈 화면이 있고요. 그리고 이걸 누르면은 이제 앱 있죠. 예를 들어서 뭐 누구오토라든가 이것도 여기서 한 번에 들어갈 수가 있고, 그리고 이거는 오디오 볼륨이고요. 공조장치 같은 경우에는 여기를 누르면은 이렇게 간단하게 뭐 통풍과 열선 시트가 나오고, 이제 바람 세기 같은 경우는 이 바람개비를 누르면은 이렇게 공조장치 화면이 나옵니다. 공조장치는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그러니까 첫 번째 공조장치 같은 경우에는 자동과 수동, 공조장치 꺼짐 이걸 선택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공기질이라든가 네, 타이머도 여기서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에 보시면은 차 그림이 있는데, 이 차 그림을 누르면 이렇게 빠른 컨트롤, 그러니까 자주 사용하는 이제 이게 소위 말해서 즐겨찾기 퀵 컨트롤을 할 수가 있죠. 여기서 예를 들어 외부 조명이라든가, 그리고 어, 빗물 감도, 예를 들어 그러니까 와이퍼 있잖아요. 그거. 그리고 미러 같은 경우도 이게 테슬라 스타일인데 여기서 사이드 미러 왼쪽과 오른쪽을 선택을 한 다음에 접기도 여기 안에 있어요. 그리고 스포크에 있는 버튼으로 사이드 미러를 조절을 하는 거죠. 글로브 박스 같은 경우도 이렇게 여기서 여는데, 그러니까 보통은 글로브 박스가 저기 있잖아요. 근데 이엑스 삼십이 가운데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도 여기서 열고 닫을 수가 있어요. 분위기는 무드 조명인데 이 무드 조명이 총 다섯 가지 테마예요. 그래서 볼보가 스웨덴 브랜드잖아요. 그래서 이런 산림욕이라든가 또는 다도해, 그리고 한여름, 북유럽의 황원, 북극광, 이렇게 다섯 가지 테마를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이 음악 같은 경우는 이제 끌 수도 있습니다. 지금 제가 일부러 켰고요. 그래서 무드 조명의 적용 범위가 아주 그렇게 넓은 건 아닌데 그 무드 조명의 색상이 좀 되게 예쁘고, 엄밀히 보면은 또 도어 포켓 같은 데는 무드 조명이 굉장히 좀 폭넓게 적용이 됐어요. 참고로 비상등 아이콘은 여기에 있습니다. 이렇게 가장 끝에 있고요. 물론 비상등은 이제 물리 버튼으로 이 오버헤드 콘솔에도 있고요. 글로브 박스의 경우에는 만약에 이제 수납 공간을 최대한 활용을 하고 싶다 할 때는 가운데 있는 게 물건을 넣고 빼기가 쉽지 않나. 그래서 이게 통상적인, 음, 차들의 글러브 박스와는 좀 달라요. 뭐 이름이 글러브 박스긴 한데, 왜냐면 우리가 보통 글러브 박스에 뭐 넣어놓잖아요. 그럼 저기 뭘 잘 꺼내질 않잖아요. 근데 여기는 그냥 자주 손이 닿는 쪽에 글러브 박스이기 때문에 이게 그냥 통상적인 수납 공간이라고 보는 게 좀 더 맞을 것 같습니다. 이 안쪽에 부드, 부드러운 소재가 깔려있진 않은데 이 안에 적용된 그 플라스틱 자체가 좋아요. 그 아래쪽에는 무선 충전 패드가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엑스 삼십의 키인데 저 폴스타 포와, 어, 거의 같은 디자인 같아요. 여기에 따로 버튼은 없습니다. 이엑스 삼십은 이 아래쪽에도 수납 공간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커버를 열면은 이렇게 추가적으로 이제 지하실이 나오는 거죠. 좀 전에 글러브 박스 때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이 아래쪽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잘 눈에 닿는 부분이 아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안쪽 바닥까지 이제 소재가 꽤 좋습니다. 센터 플로어의 구조는 통상적인 차들과 좀 다릅니다. 일단 이게 컵 홀더를 접은 모습인데 컵 홀더가 여기에 이제 수납이 되는 방식이죠. 그래서 이렇게 누르면은 이렇게 한 번에 두 개가 튀어나오고요. 그러니까 요 디자인이 좀 되게 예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미니멀하게 쓰고 싶다 그럴 때는 이렇게 접고요. 컵 홀더를 사용할 때는 이렇게 쭉 펼치고, 참고로 한 번에는 안 접히고 이렇게 두 번에 걸쳐서 어, 접습니다. 그리고 윈도우 버튼이 가운데 있는데 이게 폭스바겐 아이디 포와 같은 그런 디자인이에요. 예를 들어서 딱 지금 버튼이 두 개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는 그냥, 어, 일 열 유리고요. 뒷유리를 열고 싶다 그럴 때는 이렇게 리어를 누르면 불 들어오잖아요. 이러면 이제 이 열 유리를 열 수가 있는데 확실히 이게 좀 불편하긴 하죠. 운전대의 디자인은 차 사이즈 대비해서 조금 크지 않나 싶습니다. 정확히는 이게 좌우의 폭이 좀 더 넓다 보니까 더 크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이게 위아래로 살짝 깎인 D컷 스타일이고요. 실내의 다른 부분처럼 림에 적용된 소재도 괜찮은 편입니다. 운전대 조절은 수동이고요. 기어 selector는 칼럼식이고요. 그러니까 이런 칼럼식이 실내 공간을 넓히는데 좀 더 유리하긴 하죠. 통상적인 칼럼식처럼 이렇게 위아래로 움직여서 이제 알앤디로 변속을 하고 P 버튼은 여기에 있고요. 그리고 왼쪽에는 이렇게 와이퍼 버튼이 있는데 요거는 어, 벤츠 일부 차종과 비슷하죠. 이엑스 삼십이 작은 차, 소형차에 해당이 되는데 보통 차 사이즈에 맞춰서 시트 크기가 달라지죠. 근데 이 차는 차 사이즈를 감안을 해도 시트가 크기가 좀 작지 않나. 특히 좌판이 짧은 것 같아요. 좌우의 폭은 괜찮은데 좌판이 좀 짧습니다. 그래서 성인 남자가 타면은 이제 허벅지 그 아래쪽이 좀 허전할 가능성이 있고요. 반면에 양옆 또는 등받이의 양옆을 감싸주는 기능성이 꽤 좋아요. 만져보면은 오히려 가죽보다 이 직물의 느낌이 더 좋아요. 헤드레스트도 마찬가지고. 이 차는 시트 조절 포지션도 미니멀인데 이렇게 딱 이 버튼 있잖아요. 이거 하나로 그러니까 슬라이딩과 등받이 각도를 다 조절합니다. 앞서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이 차는 도어 트림에도 디자인에 좀 신경을 많이 썼는데 이 부분의 디자인이 되게 독특하고 결정적으로 이 손잡이 있잖아요. 이 손잡이가 뭐라 그럴까 좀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약간 뭔가 집에 고급 가정에 쓰이는 무슨 장식 같아요. 이게 손잡이가 굉장히 고급스럽죠. 심지어 소재도 좋아요. 그리고 앞에 사운드바를 다 배치를 했기 때문에 도어 트림에 스피커가 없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도어 포켓의 용량을 이제 크게 뽑아낼 수가 있었죠. 이엑스 삼십은 전장 대비해서 휠베이스가 긴 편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열의 거주성은 아무래도 제한적입니다. 일단 이 차가 이 열 도어가 넓게 열리지가 않고요. Legroom 같은 경우에 제가 앉으면은 거의 이게 틈이 없죠. 이게 약간 좀 들어가서 뭐 틈이 있긴 한데 주먹 한 반 개 정도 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열 시트 역시도 이게 좌판이 좀 짧은 편인데 또 좌판이 짧은 것 치고는 그 몸을 감싸주는 기능성이 괜찮아요. 일 열처럼 이 열 시트도 쿠션이 약간 좀 탱탱한 편이고, 그리고 이거는 앉은 키에 따라서 좀 다를 수가 있는데 제 기준으로 보면은 이제 가장 엉덩이를 붙이면은 이 헤드룸에 주먹이 하나 정도가 들어가고 조금 남습니다. 여유가. 일 열 시트를 가장 낮추면은 이 아래쪽의 공간도 제한적이에요. 이렇게 신발 넣으면 딱 요만큼만 들어가요. 그래서 이 열의 legroom이 작으면 일 열 시트 아래쪽의 공간이 여유가 있을 경우엔 그래도 좀 나은데 이제 이게 신발이 이 정도밖에 안 들어가니까 아무래도 이 열의 공간은 제한적이죠. 그리고 특징 중에 하나가 이 뒤쪽에 수납 공간인데, 이 보시면은 이거를 이렇게 딱, 이게 그러니까 서랍식이죠. 이걸 딱, 어, 떼어낼 수도 있고요. 그러면 이 공간을 조금 더 넓게 쓸 수도 있고요. 이게 또 앞쪽에 일 열과 이게 통해 있네요. 그리고 윈도우 버튼 같은 경우는 여기 이 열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사실 이 차가 크지가 않기 때문에 이제 귀찮다, 저 리어 누르기가. 그러면은 그냥 손 뒤로 뻗어서 이걸로 누르면은 이 열 창문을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참고로 유리는 네 개 모두 다 원터치가 적용이 됐고요. 그리고 이 뒤쪽에도 유에스비 단자 C타입이 두 개가 있습니다. 이엑스 삼십의 장점 중에 하나가 파노라마 루프인데 테슬라라든가 폴스타와 같은 방식이에요. 지붕 전체를 덮는 방식이고요. 따로 어, 이렇게 열리진 않는 거죠. 근데 이렇게 작은 차에 지붕 전체가 이 글라스 루프다 보니까 개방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엑스 삼십의 상품성의 포인트 중 하나가 아닌가 싶어요. 트렁크는 개폐모드 전동이고요. 열린 버튼은 여기에 있습니다. 트렁크의 기본 용량이 삼백 리터가 조금 넘으니까 보통 C segment 해치백의 평균보다는 조금 작지 않나 생각이 돼요. 근데 트렁크는 좀 되게 네모반듯하게 정리가 잘 돼 있죠. 그리고 이 하단에 커버를 올리면은 이 아래쪽에도 좀 깊은 수납 공간이 있고요. 이거를 이렇게 떼어낼 수도 있습니다. 또는 이렇게 높이를 좀 달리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작은 차는 트렁크에서 접는 레버가 없어도 크게 상관은 없죠. 이렇게 어깨에 있는 버튼 눌러서 이렇게 손쉽게 이 열 시트를 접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처럼 이 열 시트를 접으면 이 공간을 최대한 활용을 할 수가 있고요. 이게 바닥부터 저 이 열 시트까지 굉장히 좀 평평하게 평탄화가 잘 되는 편입니다. 전기차들 보면은 저 레버를 두 번 당기면은 릴리즈가 완전히 해제가 되는 차가 종종 있는데 이 차 역시 그렇습니다. 이 앞쪽에도 이렇게 뭐 크진 않지만 트렁크가 있고요. 예, 전기차가 내연기관에 비해서 정차 시 정숙성이 크게, 크게 차이는 안 나는데 그래도 차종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거든요. 이 차는 이렇게 공조장치를 껐을 때는 이렇게 정차 시의 소음이 상당히 적은 편이에요. 그 전장부 소리만 조금 가늘게 들립니다. 반면에 시동, 그 히터를 키면은 이게 일 단일 경우에는 이제 상대적으로 아무래도 이게 조용하다 보니까 송풍 소리가 조금 더 크게 들리죠. 이엑스 삼십은 싱글모터고요. 뒷바퀴 굴림입니다. 최고 출력은 이백칠십이 마력이고요. 싱글모터로서는 출력이 높은 편이고, 요즘에 전기차들 보면은 이제 싱글모터의 경우에 보통 이제 이백 마력대 초반대가 많은데, 이 차는 이제 작은 차체임에도 불구하고 싱글모터의 최고 출력이 이백칠십이 마력이니까 차체 사이즈 대비해서는 이제 출력이 좀 높다고 하겠죠. 또 뒷바퀴 굴림인 것도, 어, 특징 중에 하나고, 이엑스 삼십의 주행 느낌은 간단하게 정리를 하면은 급에 비해서 승차감이 좋다입니다. 기본적으로 차체가, 어, 약간 좀 단단한데 이게 좀 느낌이 좀 다-, 달라요. 스페인에서 시승했던 차는 승차감이 좀 푹신했거든요. 근데 이 차는, 어, 이제 그게 벌써 재작년이니까, 어, 한 일 년 삼 개월 전인데, 그때에 비하면은 차가 좀 약간 좀 통통 튀는 감각, 약간 좀 탄탄한 감각, 이게 좀 더 어울리는 표현 같습니다. 그래서 보통 승차감이 단단하거나 또는 부드럽거나 이제 요즘에는 그거에 따라서 승차감이 뭐 이렇게 좋고 나쁘고가 결정이 되는 건 아닌데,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차 급에 비해서 승차감이 좋은 편이에요. 보통 승차감의 이제 좋고 나쁨을 따진다 할 때는 이제 하체도 그렇지만 뭐 소음이라든가 또는 이제 이 바퀴가 또는 섀시가 구르는 느낌, 이제 그런 것까지 다 이제 포괄적으로 포함이 되는데, 일단 이 차는, 어, 구르는 느낌이 좋아요. 뭔가 좀 더 그 매끄럽게 굴러가는 느낌? 제가 처음에 승차감이 또는 하체의 세팅이 약간 좀 통통 튀는 감각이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주행을 해보면은 차체의 그 움직임 있잖아요. 그런 움직임이 상당히 적은 편입니다. 전반적인 시야는 꽤 좋은 편이에요. 이 차가 소형 에스유브이 치고는 시트 포지션이 조금 높은 편이기도 한데, 이게 대시보드가 낮고요. 이게 앞에 계기판이 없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여기 지금 비어 있는데, 그래서 전방의 시야가 꽤 잘 보이고, 그리고 사이드미러 같은 경우도 이게 크기가 좀 작은 편이에요. 보통 일반적인 차들에 비해서. 근데 bezel-less라서 그런지 전체 사이즈에 비해서 조금 넓게 또는 크게 보이는 편입니다. 그래서 양쪽의 시야도 괜찮은 편이고, 심지어는 후방 시야도 면적에 비해서 잘 보이는 편인데, 특징 중에 하나가 이게 시트 포지션이 높아서 그런지 또는 저 윈도우 그 뒤에 라인이 좀 낮아서 그런지 뭔가 이게 룸미러를 보잖아요. 그러면 일반적인 차들 대비해서 약간, 약간 좀 이렇게 내려다보는 그런 시야가 나옵니다. 하체의 승차감이 차급 대비해서 좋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타이어 소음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지금 달리고 있는 노면이 그렇게 조용한 노면이 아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타이어 소리가 좀 잔잔하게 들어옵니다. 그리고 바람 소리 같은 경우에는 이게 약간 좀 판단하기 힘든 게 오늘이 바람이 워낙 좀 세게 부는 날이어서 뭐 정확히 좀 판단을 하긴 힘든데, 예전에 저 스페인에서 탔던, 탔을 때와 비교하면은 그 바람 소리도 그렇게 이제 차급 대비해서 큰 편은 아니고, 물론 그때와 좀 느낌이 다른 게, 음, 바르셀로나 그때 그 근처에서 탔던 음, 그때는 어, 노면이 진짜 굉장히 좋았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진짜 어, 타이어 소음이 거의 안 들리다시피 했는데 지금은 이제 그 정도는 아니고요. 처음에 차체 사이즈 대비해서 출력이 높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특히 전기 모터의 특성상 이렇게 좀 작은 차에 이백칠십이 마력이면은 아주 충분한 힘이죠. 실제로 제로백도 오 점 삼 초니까 대략 이와 비슷한 사이즈의 싱글 모터 있잖아요. 그 차들 중에서도 제로백이 가장 빠른 편에 속합니다. 그래서 초반에 순발력도 빠르지만 이렇게 어느 정도 속도가 있는 상태에서 kickdown을 해도 이렇게 밀어주는 힘이 꽤 좋죠. 그리고 전기차의 경우에는 이제 가속 시에 전기 모터의 그 소음이 있잖아요. 삐잉하고 이게 어 이렇게 마일드하게 가속할 때에는 그 전기 모터의 소음이 어 거의 안 들리고, 좀 kickdown해서 회전수를 어느 정도 좀 높게 쓸 때 그때 좀 가늘게 들립니다. 그래서 이런 그 전기 모터의 어 소음도 좀 잘 잡지 않았나 라고 생각이 돼요. 회생제동 레벨은 두 개고요. 그러니까 지금은 one pedal drive를 사용을 안 한 상태고, 이 상태에서는 타력 주행이 강조가 되는데, 보통 회생제동 레벨 영에 비하면은 그 타력 주행이 아주 그렇게 강한 편은 아니고, 그래서 일반적인 내연기관과 비교했을 때 가속 페달 오프 시에 그런 감속량이 있잖아요. 그거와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내연기관을 타시던 분들, 분들도 따로 이렇게 이질감 없이 곧바로 적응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 그리고 one pedal을 켜면은 당연히 이제 회생제동이 강하게 걸리는데, 이게 이 차는 기본적으로 약간 좀 부드럽게 좀 마일드하게 그게 컨셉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이 정도의 속도에서 one pedal을 켰을 때 가속 페달을 딱 off하면은 보통의 전기차들보다 그 감속량이 아주 그렇게 크진 않아요. 좀 초반에 부드럽게 감속이 됩니다. 그래서 어, 이 정도 속도에서는 one pedal을 켜도 아주 그렇게 이질감이 큰 편은 아니고요. 회생제동 레벨은 두 개인데 스티어링 느낌은 총 세 가지가 있어요. 부드러움으로 하면은 운전대가 가장 가볍고요. 그래서 저속이라든가 주정차 또는 시내 운전할 때 좋은데, 이게 약간 그 폴스타 포와 약간 비슷한 게 이렇게 부드러움으로 하면은 어 그러니까 좀 고속으로 올라갔을 때 이게 좀 약간 너무 가볍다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도 제가 단단함에서 부드러움으로 바뀌었는데 이게 좀 차이가 있고, 그래서 이렇게 어느 정도 속도가 있는 상태에서는 이 스티어링을 단단함으로 바꾸는 게 가장 그 느낌이 좋습니다. 좀 더 이렇게 묵직해지고 또는 이렇게 조향을 했을 때 이게 좀 더 정확하죠. 주행에서 약간 의외인 것 중에 하나가 이 열의 승차감인데, 사실 이 정도 사이즈의 에스유브이 또는 소형차는 이 열의 승차감이나 거주성이 그렇게 중요한 포인트는 아니잖아요. 이 정도 사이즈는 일 열 위주의 패키징이라서 보통 이제 이 열의 승차감에는 그렇게 크게 신경을 안 쓰는데, 이 차는 이 열의 승차감이 거의 일 열과 비슷한 수준? 그래서 이 열의 공간만 보면은 오래 타고 가기 힘든 그런 거주성인데, 막상 뒤에 타면은 이 열 승차감이 꽤 좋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이 열은 일 열보다 이제 서스펜션 이런 게 조금 떨어져서 흔들림이 많죠. 상하 bouncing도 더 많이 일어나고. 근데 이엑스 삼십은 방음이 조금 떨어져서 그렇지 일 열과 거의 비슷한 승차감을 보입니다. 그래서 이런 면에서는 좀 더 강점이 있죠. 요 급에서는 이 열 승차감이 가장 좋은 편이 아닐까 라고 생각이 돼요. 보통 회생제동은 이게 속도에 따라서 감속량이 좀 달라지는데, 어, 이 차는 좀 속도가 낮은 상태에서 원페달을 해도 그렇게 처음에 굉장히 되게 좀 승차감이 확 떨어지거나 이질감이 많이 일어나는 그런 감속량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게 전체적으로 좀 되게 부드럽고 마일드한 그런 주행 느낌을 어, 강조한 컨셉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 볼보의 새 전기차 이엑스 삼십을 시승을 했는데, 새로운 전기차이고 또 엔트리 모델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좀 신경을 여기저기 많이 쓴 것 같아요. 장점 중에 하나는 그 주행에서는 이제 승차감 같고요. 그러니까 승차감이 뭐 아주 그렇게 푹신하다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어 뭔가 그 구르는 느낌이 좀 고급진, 그러니까 볼보의 그런 브랜드 특성에 따라서 어 좀 고급진 그런 느낌이 나고, 이제 결정적으로 그 내연기관의 볼보는 승차감이 좀 단점이었는데, 이런 전기차로 오면서 이제 그런 부분이 굉장히 많이 개선이 된 것 같습니다. 물론 이엑스 삼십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차 크기가 있다 보니까 일 열 위주의 패키징이죠. 이 열의 승차감이, 어, 하체 승차감이 굉장히 좋긴 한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거주성 절대 공간 자체가 좀 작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일 열 위주의 패키징이죠. 특히 이엑스 삼십은 이제 장점으로 내세울 수 있는 부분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빼놓을 수 없는 게 오디오죠. 사실 오디오는 뭐 내연기관 시절에도 볼보 오디오는 이제 좋기로 유명했잖아요. 근데 이엑스 삼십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보통은 좀 좋은 차라고 해도 그 오디오 출력이 그냥 오백 와트 정도, 육백 와트 정도인데, 이렇게 작은 차에 이게 천 와트가 넘으니까 심지어 스피커도 많고 아마 뭐 이 급에서는 네, 독보적으로, 사실 요즘에는 이렇게 어떤 특정 상품성이 좀 많이 평준화가 돼서 되게 독보적으로 좋다라고 느끼는 경우가 별로 없는데, 이엑스 삼십은 오디오 같은 경우에는 진짜 독보적으로 좋은 것 같아요, 이 급에서는. 그리고 어, 또 이 차급에서는 가장 에이디에이에스가 충실하지 않나 라고 생각이 됩니다. 요즘에 이제 국내 소비자들이 선호하는 그런 에이디에이에스 있잖아요. 이제 다 들어갑니다. 에이씨씨 같은 경우에는 조작이 테슬라와 비슷한 스타일이에요. 주행 중에 이렇게 이 기어 레버를 한 번 내리면은 에이씨씨가 실행이 되고요. 또는 주행을 하다가 이렇게 두 번 내리면은 에이씨씨와 함께 차로 유지가 같이 실행이 되죠. 특히 이엑스 삼십은 대략 일 년 전에 국내 이제 신차 발표를 했잖아요. 그때에 비해서 또 가격을 내린 게 특징입니다. 사실 그때 첫 발표 이후에 이 울트라 트림 같은 경우에는 이게 주력이죠. 거의 판매의 구십 퍼센트 이상인데, 이런 경우에 가격을 삼백삼십만 원이나 낮췄으니까 이런 부분에서는 굉장히 또 강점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사실 국내가 차 가격이 낮은 편에 속하는데 그 중에서 볼보가 그렇게 좀 낮은 가격 또는 매력적인 가격을 잘 유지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각 차종마다. 그래서 이엑스 삼십 역시 새로 출시된 전기차지만 가격적인 면에서 꽤 메리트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차체 사이즈 대비해서 출력은 높고 순발력도 빠르지만 그 가속감 자체는 이것도 좀 마일드합니다. 그러니까 초반에 모터의 특성상 큰 토크가 나오긴 하는데 어, kickdown을 하면은 쭉 밀고 올라가는 힘이 이제 속도가 제한되는 시점까지 일정하게 이어지죠. 그래서 이엑스 삼십은 전반적인 패키징 또는 상품성이 좋은 편이고 가격을 포함해서, 다만 이제 일열 위주의 패키징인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엑스 삼십이 안팎의 디자인이 좀 잘 나왔어요. 실내 디자인뿐만 아니라 외장 디자인까지 기존의 볼보 아이덴티티가 잘 나타나 있긴 한데 또 미래적인 느낌도 있거든요, 최신 모델답게. 그래서 이런 안팎의 디자인도 장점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전기차가 주행거리도 중요한데 이 차 역시도 보통 전기차들이 그렇듯이 이 용량 대비해서 또는 복합 공인연비 대비해서 실제로 그 실제 갈 수 있는 주행거리가 더 길게 나오죠. 이 차 공인 주행거리가 삼백 킬로미터대 중반이잖아요. 근데 실제로는 보통 한 사백 킬로미터 이상 주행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이로써 볼보 이엑스 삼십의 시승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